이번 팁에서는 세트 상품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트 상품이란 이미 등록된 상품들을 선택 후 세트로 구성하여 판매하는 상품인데요. 세트 상품을 설정하시려면 관리자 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쇼핑몰 구축, 쇼핑몰 기본 정보 설정, 상품 화면 부가 설정 메뉴 하단에 세트 상품 사용 기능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기능 우측 매뉴얼을 클릭해보면 등록 방법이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사항과 같이 만원짜리 상품과 2만원짜리 상품을 세트 상품으로 묶어 5% 할인으로 설정하면 3만원이 아닌 28,500원으로 판매가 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세트 상품으로 등록을 하시려면 관리자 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상품 관리를 누르고 판매 상품 신규 등록으로 접속한 이후 세트 상품 등록 탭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미 세트 상품을 테스트로 등록해 둔 상태인데요. 사이트에 접속하여 세트 상품을 클릭하고 확인해 보면 세트 상품 정보가 보여지지 않고 있으며 세트 상품 관련 소스를 작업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작업 방법은 관리자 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개별 디자인, 디자인 편집하기, 중앙 디자인, 상품 관련, 상품 상세 페이지, 기본 상세 페이지로 가신 후 상단 개별 디자인 팁 보기에서 세트 상품으로 검색하여 팁을 클릭해 주세요. 이 팁에 세트 상품에 대한 설명 및 예제 소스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예제 소스 전체를 복사하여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별도 디자인해 두신 영역에 영향을 주지 않고 세트 상품에 대해서만 작업하는 방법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제 소스를 보시면 if 구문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If 구문을 통하여 세트 상품으로 접속했을 때와 일반 상품으로 접속했을 때 각각 분리되어 디자인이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If underbar package underbar product부터 else까지 복사를 하고 소스창에 상품 정보가 시작되는 영역을 찾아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기본 소스를 크게 수정하지 않았다면 table opt를 가진 클래스부터 상품 정보가 시작되게 됩니다. 이 소스 바로 위쪽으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 후 소스창을 내려보면 다시 table opt가 주석으로 입력된 div가 있는데요. 이 소스 바로 아래쪽으로 end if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작업을 하였으면 저장을 하고 사이트에서 세트 상품을 다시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이 세트 상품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트 상품 이외에 다른 상품으로 접속을 하여 확인을 해보면 일반 상품도 정상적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안내드린 방법을 이용하여 세트 상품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트 상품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